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뷰티를 사랑하는 전국의 모든 여러분들, 빠꾸형입니다. 오늘도 또 제가 수업을 들으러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도전을 해갖고 이제 도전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한 2달 정도 됐는데 피부관리 국가 자격증을 이제 한 달 정도만 더 하면은 그래도 또 시험을 볼 수 있지 않을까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제가 연습하고 그렇게 배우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제가 연습하는 수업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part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솜에다가, 그래서 솜이 필요해요. 그리고 알코올 솜 같은 경우는 이거 도구를 좀 닦아주고, 자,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수업 준비가 다 됐고요. 지금부터 이제 수업, 오늘 배운 거를 제가 연습을 할 거예요. 제가 요거를 깔끔하게 좀 지워드리고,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피부를 깨끗하게 또 만들어 드릴게요.
네네. 네.
<laughs> 그럼 빨리 지워드릴게요.
네.
자, 그럼 누우세요. 네. 내 손을 깨끗하게 해줘야 돼요. 왜냐면 손에 얼굴을 딱 만지는 거니까. 또 유리볼 소독, 집게도 소독해야 돼. 집게. 내가 쓸 건 다 소독하는 거야. 그리고 지금부터 포인트 클렌징 들어갑니다라고 얘기해야 돼요. 포인트 클렌징 들어갈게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선생님? 아니야? <laughs> 속눈썹이 위에 이렇게 물솜 위에 올라오게 한 다음에 이렇게 깔고 오른쪽 눈부터 지워주는 거예요. 자, 도포는 여기 옆에서 살짝 이렇게 귀에 들리게 탁 이렇게 도포를 합니다. <laughs> 얼굴로 싹 들어가요. 딱 들어가서 카스테라처럼 부드럽게 후벽과 콧등, 자, 이마 도포는 이렇게 쓸어 내려가면서 이렇게 데콜테라고 하죠. 데콜테 도포. 이제 포인트 클렌징의 마무리. 자, 토너를 갈게요. 마이클 토너. 토너를 이렇게 어차피 스킨 바르듯이 발라주면 되니까. 자, 화장이 완벽히 지워졌죠? 네, 완벽히 지워졌죠? 이제 매뉴얼 테크닉은 이 마사지 크림을 써야 돼요. 그걸 함으로써 혈액순환도 도움되고, 그리고 좀 이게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아, 얼굴 봐봐요. 얼굴 봐봐. 깨끗해졌어. 지금 뭐 느낌이 어땠어? 받았어?
상쾌하고 아, 얼굴 피부가 되게 좋아지는 게 느껴지면서 아까 매뉴얼 테크닉 하셨을 때는 좀 손동작이 되게 상상이 안 갈 만큼 기계로 하시는 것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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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기계처럼 딱딱했다.
아, 되게 손돌림 되게 네네.
<laughs> 네? 손을 좋았다. 계산은 카드로 하실 거예요? 현금으로 하실 거예요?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수업을 했어요, 제가. 이제는 뭐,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시험 보는 날만 기다리면 됩니다. 근데 그때까지 또 열심히 또 연습을 해서 한 번에 이제 시험을 합격할 수 있게 만들어야죠. 그래서 자격증을 딱 안겨서 여러분들한테 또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빠꾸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